만약 이번 판 1등 하면 오늘 바로 퇴근입니다.
<laughs> 저랑 하기 싫으세요?
아니, 아니야. 아, 그게 아니라.
저랑 게임하기 <laughs> 싫으신 거예요? 아, 어쩐지 계속 미루고 인싸하느라 바쁘더니, 그런 거였어.
아니야. 아니.
나랑 게임하기 싫었던 거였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출근하자마자 퇴근각을 잡아버리시네, 이렇게. 오늘 목표가 뭐예요?
네.
저번에 10등, 아니 뭐지?
오늘요?
10킬 할 때까지 저 안 보내신다면서요?
네. 네, 근데 저희 오늘 합킬 20킬 나오지 않으면 밥이고 뭐고 없습니다.
네. 한 판에?
당연하죠.
한 판에 합킬이 20킬?
종합 20킬 나오지 않으면 뭐 밥이고 잠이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네.
마루코님 솔킬 한 4킬 정도? 어때요? 이게 좀 소소하잖아.
아, 나쁘지 않죠.
4킬.
저 방금 저격총으로 지금 한 명 때려 눕혔거든요.
저 근데 그거 봤어요.
개쩔었죠, 개쩔었죠.
네.
와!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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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잠시만, 잠시만. 아, 왜 그래?
깜짝 놀랐어요.
아.
순간 잠깐만 이렇게 한다고 하고 기대감을 갖고 딱 보고 있었는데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
저도 놀랬습니다. <laughs> 역시 마루코는 마루코다.
<laughs>
어디 가시나요?
그러면 빨간 핑 가시죠.
지금 빨간 키핑이요?
네, 지금 빨간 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사람 있어요. 2명.
네, 봤어요.
저랑 같이 플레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일단 살았습니다.
ruko님. 걔 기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있어요!
지금 마루코님 정신을 조금 안 차리고 게임을 하시는 모습이. ruko님 좀 근데 스킨은 좀 멋있는 거 끼시네요.
아, 그쵸. 제가 스킨충이라서.
네.
<laughs>
지금 겉으로 보면은 한국 1등이에요.
거의 고인물 같아 보이죠?
한국 1등. 지금.
<laughs> 지금 뭐 입고 계신 거예요? 그 찐따 같은 옷은. <laughs> 네, 뭐, 포나 너무 이렇게 한적한 게임인가요?
어? 저랑 하니까 이렇게 한적한 거죠.
아, 그쵸.
제가 하나 팁 하나 드릴게요.
네. 네.
그냥 적을 만났을 때 그냥 계단만 조금 깔 줄 알아도 이길 수 있어요.
네. 네.
아, 안 죽을 수 있어요.
아! 아, 진짜! 아, 왜 거기서 쫓기고 있으세요?
아니야, 내가 살릴 수.
<laughs> 간지님, 이래갖고 저 언제 잡기라죠?
네. 어!
아! 싫어요? <laughs> 간지님, C9에서 팀장을 맡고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연습을 가장 안 하신다고 들었어요.
캡틴이거든요, 제가. 아, 누가 그래요, 또 그거는.
농땡이를 잘 피한다고 들었어요.
왜 이렇게 오늘 갈 때까지 가시나요?
<laughs> 오케이.
아, 얘 샷건이야.
나도 샷건인데! 아!
왜 그래? 근데 왜 그래? 아!
아!
아, 이건 아니지.
<laughs> 둘 다 왜 그래?
나 뭘 둘 다 왜 그래?
<laughs> 둘 다 왜 그래?
혹시 그 포트나이트 CF 보셨나요?
엄청나신 분이 광고하시는 그거요?
이거 그냥 여기 정면 얘 잡죠?
네.
여기.
엄마야. 아, 나 갇혔어.
잡아, 잡아. 갇혀. 여기, 여기.
아, 비켜보세요.
기절, 기절.
아니, 왜 혼자 탔어?
나 죽어.
앞에서 무슨 일이 생기고 있어요.
내 쪽, 내 쪽.
아, 확인. 아! 아니, 왜 다 끝내버리세요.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건데? 어? 마루코님에게 조심스럽게 화를 조금 낼 수도 있어요. 위.
확인.
얘 진피 쉴드 없어요. 천천히. 자, 지금.
아직도
어이, 마루코씨 정신 차리세요.
보이지 않아.
여기 내 밑에 가뒀어. 나 지금 가뒀다고 했어.
아, 여기 너무 높아요. 저 못 올라가요. 쳐다보고 있어요.
계단 짓고 천천히 올라오세요.
아, 올라오라고요? 올라오라고요?
당장.
아, 당장 올라가라고. <laughs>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갑니다.
제발 오라고! 잡았어.
아, 왜? 조준 딱 하고 있었는데. 간지님이 이제 안 잡았으면 저 지금 방금 딱 잡았는데. <laughs> 네.
이렇게 싸우잖아요. 여기 위에서. 그러면은 그냥 여기 옆에서 조금 떨어져서 어차피 이제 정신 없으니까 계단 깔면서 올라와서 여기서 라플만 이렇게 쏴요.
네. 네.
보이면.
에임이 딸리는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죠? <laughs> 네.
토 달지 마.
<laughs>
<laughs> 날라온다.
요 앞에 있네요. 어, 컷!
나이스! 하나 더.
안 보여요, 근데.
잡을 수 있어. 여기 간다.
아!
아.
아, 샷건이네요.
잡았어, 잡았어.
감사합니다.
아주 괜찮았어요, 방금은.
네.
네.
칭찬 들었. 저희 41분 만에 칭찬 들었습니다.
3명 남았어요, 이거. 1등 각이야.
오!
나머지 3kill 마루코님에게 다 드립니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퇴근 각이다. 아, 이거 쏜다.
오, 맛있어. 오, 맛있어.
어우, 얄미워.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좋지 않은 에임을 <laughs> 가져.
어! 아, 뭔데? 토마토 한번 가실래요? 토마토.
좋아요, 좋아요.
여기 바로 그 서쪽에.
오케이. 큰일 났다.
글로 간대?
여기 있네. 여기 있어.
내 쪽으로 와봐.
아, 나 이제 그거, 아니, 이거 안 돼.
안 되는 건 없어, 마루코.
아!
아!
<laughs> 안 되는 건 없다며.
내가 어그로 끌고 있어.
아이고, 컷이다. 아, 반대편으로 간다. 여기 있다. 거기로 들어감. 여기로 들어감.
계단 지으라고 했지.
아, 나 여기서 구경하면 안 될까요?
내가 떨어뜨리는 중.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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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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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나이스.
나이스. 질 것 같아! 질 것 같아! 질 것 같아!
앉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얘 피 몇 감?
나 지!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근데 피가 나 다 쳤나.
내가 이긴다 했지. 한 대만! 걔 한 대만. 나이스.
컷! 아, 괜찮아.
됐어. 아니야, 살려줄게.
안 돼, 1등 해야 돼. 안 돼!
근데 킬도 많이 했고 괜찮아.
맞아요. 4kill 했어요. 저희 졸업인가요?
졸업이죠, 오늘. 오늘 여기까지죠.